와! 오! 올라왔다.
나 목이 얼굴이 꼈어.
용암 없음이래요.
용암이 없다고요?
어, 진짜 없네?
너만 방귀 안 끼면 용암 없어. 야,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
이런 대작 그건 너무 사기 아니야?
아, 이거 꿀인데? 아빠도 드디어 드디어 존버로 승리하는. 근데 어디로 가야 되니?
아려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려 여러분. 오늘은 배신타워가 업데이트 됐다고 해서 플레이해 볼 거예요. 이제 이 게임은 타워 오브 헬처럼 시간 제한이 없는 대신에 1분마다 타워들이 막 바뀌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3번 깬다면 이 타워가 아예 완전 싹 바꿔버립니다 여러분. 그럼 지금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준비되셨나요?
아, 이거는 좀 자신 있어. 별로 타워가 안 높아. 옆에 오른쪽에 보니까 몇 칸 안 되니까 금방 갈 것 같은데 애들이 왜 이렇게 푹 날아가지?
잘 모르겠어요.
예, 가운데.
여기 위에 이거는 아!
와! 뭐야 이거 점프 대박인데?
대박! 시켜주세요!
오!
시켜주세요!
야, 이걸 어떻게 올라가?
왜 안 돼?
와!
와! 오! 올라왔다.
장난 나 목이 얼굴이 꼈어.
<laughs> 아빠.
아야! 아빠 목만 남겨놓고 털렸어.
아, 벌써 2명이 꼈어요, 여러분.
자, 그 다음 사람은 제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 여기까지 왔기 때문이죠.
아, 어디요?
아!
안 돼!
자, 올려주세요. 부용.
<laughs> 아니, 그거 이제 안 돼요.
아, 뭐야. 아, 나 진짜. 아, 올려주세요. 끝났어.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laughs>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올려주세요였어요, 그게?
예, 이거 왜 이렇게 갑자기 빨리 가지? 야, 밑에 엄청, 엄청 빨리 움직여. 엄청, 엄청.
이거, 이 노란색 맵 이름이 초보자의 행운이래요.
네. 아, 저한테는 그런 행운이 없나요? 오케이.
근데 이거 초보자의 행운이 아닌 것 같아요. 되게 어려운데.
어려워. 이 옆뛰기. 아! 아, 이거 처음부터 옆뛰기 나오면 어떡합니까?
와, 여기에 케이크 있어.
좀 먹고 싶습니다. 자, 일단 한 명이 더 깬다면 이 타워의 모양이 바뀌는데,
아마 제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아빠가 가고 있기 때문에 쉽게. 친구들이 막 털고 있어. 막 털.
용암 없음이래요.
용암이 없다고요?
진짜 없네?
너만 방귀 안 끼면 용암 없어.
<laughs> 그건 무슨 드립이시죠?
아, 여러분은 아! 바뀌었어 타워가. 아, 나 진짜 가고 실컷 가고 있었는데. 아, 이렇게 바뀌는구나.
<laughs> 연한 갈색 타워가 55초 뒤에 수정된다고 해요.
네. 아, 시작 타워면은, 아, 저까지 그러면 가시타 일부러 안 가겠습니다, 저는. <laughs>
그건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Dad.
일단 지금 아빠는 두 번째 핑크 단계를 가고 있고요. 지금 아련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 옆에 보시면 나와 있는데요?
너, 뭐, 아, 이제, 아예 아직도 그 초록색 그 하얀색이 어려운 거야.
그 하얀색이 끝이에요, Dad.
이런 댕강고삼.
끝!
그럼 타워를 바뀐다고 모양이?
에!
아빠 여기까지 왔는데?
에!
안 돼!
타워 재시작이라는 거죠, 여러분. 타워 재시작.
안 돼, 제작 안 되는데?
오케이?
뻥치지 마세요.
재시작? 되는데요?
뻥치지 마세요.
빠라!
뻥치지 마세요. 제작 안 되고 있거든요, 지금.
재시작 되는데요?
모든 단계는 7초 후에.
갑자기 허무해졌고요. 자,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이번엔 제대로 가겠습니다. 자, 모든 공정이 수정되었습니다. 자, 아려는
아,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헷갈려. 아, 뭐야 이거.
네.
나 이거 이 창 계속 뜨는데 이 창 뭐지?
오, 그 창 뭔가요?
그 뭐 춤추는 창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똑바로.
아!
자, 아려 털렸고요. 이제 제 아빠가 이제 1등 자리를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아쉽네요.
오케이.
아,
지금 아빠가 훨씬 아래보다 높은 위치에 있고요. 지금 이제
그건 별로 높지 않은 것 같아요, 데드.
자, 쑥색 타워를 지나고 있고요. 쑥색 타워는 아래는 쑥떡을 되게 싫어한답니다.
아! 아니요, 저 팥만 안 들어있으면 좋아요.
아, 그래요? 팥을 안 좋아한다는 건 진짜 너무나 너무나
지금 팥 싫어하시는 분들 모욕하신 거예요?
팥 싫어하는 사람은 목욕이 아니지. 목욕? 네, 목욕이고요.
<laughs>
죄송하고요. 흘러라, 오케이. 자, 황색당.
팥을 싫어할 수도 있죠.
이번 거 되게 쉬운가 봐. 엄청 많이 올라들 가셨어.
올라그.
올라들 가셨는데 여기 옆뛰기죠. 옆뛰기.
와, 어떤 분이 바로 멋지게 내려가시는 거 봤어요.
아, 축하드리고요. 저것도 기술이죠.
맞아요.
아빠가 잘하는 건데.
브라운 단계. 어!
부러운 단계죠.
브라운 단계예요.
뒤로 뛰기. 오케이.
옆뒤로 가야겠다.
여러분, 제가 아래보다 지금 훨씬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비교가 안 될 만큼 높은 위치에 있고요. 자, 옆뛰기로 해서 지금 다 지나갔고, 친구야 밀지 마. 오케이.
아빠!
자, 오케이. 자, 거의 다 왔어요. 자, 이제 아빠 초록색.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 이거 뛸 수 있나?
아빠 뒤에 봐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말 시키지 마라. 너 아빠 털리게 하려고 일부러 작전 쓰는 거지, 지금. 그러지 마시고요. 너 언제 왔어?
<laughs>
저기요? 저기요?
어, 잠시만, 저거 뭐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야, 머리 꼈는데, 나? 야, 저기요! 아, 이거 뭐지, 이거?
<laughs>
갑자기, 뭐 돌아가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여기요! 이거, 이쪽으로 일단 가. 아, 안 돼! 아!
아려랑 연한 녹색 단계가 1분 뒤에 수정이 된다고 해요?
글쎄, 아빠. 연한 녹색은 제가 있는 건 혹시 아니죠?
아니에요.
네, 이제 저희 이제 브라운 다 와가고요. 자, 브라운 저도 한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에 진하게 지금 오고 있습니다. 지금 감 잡았습니다.
오케이.
아빠 감 잡으면 끝난 거 알죠?
아마도요.
네, 감을 좀 잡았으니까 이제 감을 먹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자, 감 잡았으니까 감을 먹으면 되는데 왔어?
근데 데드, 이제 타워가 끝날 것 같아요.
왜요?
제가 도착했거든요.
뭐라고요?
제가 도착했다고요.
나도 지금 저 진한 갈색인데 거기다 온 것 같은데. 저기요?
굿바이!
안 돼!
모든 단계는 <laughs> 10초에 수정됩니다.
자, 아래 때문에 또 타워가 또 털리게 생겼습니다. 타워가 털렸고, 야, 여기서부터 시작할 수 있어.
이런 대작, 그건 너무 사기 아니야?
아, 이거 꿀인데? 자, 이제 아빠는 노란색이니까 조금만 가면 그래서 제 앞에 있던 친구들 지금 꿀을 빨다가 떨어졌어요. 아, 친구야. Thank you. <laughs> 자, 내가 1등 하겠어. 아, 내 위에 한 명 있어.
아니요.
와. 뭐야, 밑에서 점프해서 올라오는 거냐, 이거? 안 돼. 노란색 단계 털린대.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나 진짜 시간 없는데. 아, 여기요. 아, 노란색 단계 털리면 큰일 난다. 이거 진짜 19초인데. 나 노란색 이제 끝인데.
노란색 끝인데 이쪽으로 가려면 머리가 끼는데 이거 봐. 머리 저기요. 머리 껴. 잠깐만.
언제쯤 올라가시려고요?
아니 노란색 됐다. 아 노란색 끝났다. 아 이제 아빠가 1등이다. 아 한 명 깼구나. 자 이제 아빠가도 깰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지금 포지션.
슉, 슉.
여러분 존버의 꿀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그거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존버. 야, 여기 겁나 어려운데 여기. 아 여기 아니구나. 괜찮구나.
차라리 깨고 밑에서 시작하고 말지.
아니 어쨌든 존버가 이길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아주 좋은 예가 되겠죠.
<laughs>
굿자.
존버가 이길 수 있다.
네, 존버가 이게.
아마 그걸 알아선 제작자가 다음번에 바꾸지 않을까.
아 어쨌든 아 지금 마지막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이 기쁨의 순간 아빠도 드디어 드디어 존버로 승리하는. 근데 어디로 가야 되니?
<laughs> 근데 그거 별로 좋지 않은 승리 같은데.
아 저쪽이다. 아싸. 자 아빠가 2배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랄랄랄라 2배.
그거 두 배 같은 거 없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렇구나. 자 두 번째로 깼습니다. 아, 밑에서 저 옛날 아저스키를 만났고요. 안녕하세요. 바꿔주세요. 바뀌었습니다.
오케이!
바뀌었는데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장난 아닌데?
네.
레이저가 돌아가고 있고요.
네.
레이저를 보고 당황한 아빠가 레이자라고 그랬고요.
<laughs> 레이자 씨는 누구시죠? 레이디도 아니고.
그러니까 레이자.
와, 방금 털릴 뻔했다.
아싸 노란색 왔고요. 지금 아래 어디 무슨 색깔이니?
저요.
네.
연한 노란색 단계요.
나도 내가 이거 연한 노란색인가?
이거 위험한 운동이래.
아빠는 지금 찐노랑인 것 같아요. 찐노랑에서 지금 여기를 건너가면은 지금 몇 단계만 안 가면 이제 여기 어떻게 가? 오케이 오케이 왔어요. 자,
이거 20초 뒤에 바뀌는데 애들이 간다고? 이걸 굳이?
저도 기다리겠습니다.
떨어질 뻔하는걸?
존버 타겠습니다. 존버를 타면 얘들아 너네 여기 못 가면 15초 안에 못 가면 너네 다 털린다.
맞아, 다 털린다!
10초, 8초. 얘들아 너네 털릴 수 있는데 어떡할 거야?
털릴 수 있는데?
오도면 털려. 얘들아 3초, 2초. 여기 친구 살았어. 이 친구도 살았어요. 오케이 4명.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자 4명이서 이제 갑니다. 4명이서 지금 이제 1등 경쟁을 하기 위해서 자 이 존버 작전에 참가했던 <laughs> 모든 전사들은 살아남았고요.
<laughs> 오케이!
<laughs>
나 1등 하겠다.
1등 안 해도 되니까 저기 3등 등수 안에만 좀 들게 해주면 안 될까?
아니요, 아마 그거 불가능할 것 같아요.
왜? 벌써 다 간 거야? 아! 왔어요. 자 왔어 왔어 왔어.
1등!
아려랑.
여러분, 오늘은 배신자 타워가 업데이트되어서 플레이 보았네요. 와, 진짜 이거 대박 재밌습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이거 아빠께서 막 이렇게 꿀이 빠셨는데 여러분들도 이거 막히기 전에 얼른 오셔가지고 꿀 빨으세요, 여러분. 진짜 최고예요.
추천드려요.
추천드려요. 그럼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아려랑 구독, 좋아요 잊으시고 꾹 눌러 지금 같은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바이바이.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